손에 열쇠를 쥐고도 열쇠를 찾고 얼굴에 안경을 걸고도 안경을 찾고 있습니다. 행복은 바로 당신 앞에 있습니다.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 사주를 보시다 보면 우리 사람들이 그 얘기를 하거든요. 우리 아들은 사주를 보더니 너무 사주가 좋았는데 우리 아들은 명문대도 못 갔고 우리 아들은 왜 이랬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시고, 우리 남편은 사주를 보다 보니까 너무 좋다던데 우리 남편은 왜 이렇게 직장생활이고 사업이고 뭔가 뜻대로 안 되고 있습니까? 사주라는 게 참 별로 별 그게 없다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사람들이 얘기하면 진짜 화나고 짜증나거든요. 본인에게 자, 요렇게 누군가 이십억짜리 난초를 주시면서 이 난초는 아주 귀한 겁니다. 그런데 이 난초는 시간 맞춰 해를 봐야 되고 시간 맞춰 물을 줘야 되고 시간 맞춰 그늘도 봐야 됩니다. 요렇게 관리를 하시면 이 난초가 백억의 시세까지 됩니다 라고 하면 어떻게 키우겠습니까? 이랬더니 밤낮으로 정성을 들인대요. 그러면 인간 하나가 백억을 벌 수도 있고 인간 하나가 천억을 벌 수도 있고 인간 하나가 지구를 흔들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서양 속담에 여자들 보고 그러죠. 요람을 흔드는 그 손이 세상을 흔든다고요. 그러면 요람을 흔드는 그 엄마가 하셔야 될 게 세상 한번 흔들 자식을 만들면 백억만 될까? 정성은 들이지를 않는다. 우리가 보면 그 대표적으로 프랑스의 잔이라는 여자가 있습니다. 그 양반은 아비가 누군지 모르는 빈천한 출신의 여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날 점성술사에게 점을 보러 갔을 때 그런 얘기를 합니다. 당신은 왕비가 될 사람이다. 그 얘기를 듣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그 엄마와 모든 공부를 합니다. 귀족들의 사교춤, 그리고 정치, 철학 모든 공부를 다 합니다. 그러니까 하다못해 우리가 차 한 잔을 마셔도 어떤 차다, 와인 한 잔을 먹어도 어떤 와인이다, 이런 깊이 있는 공부를 하나에서 열 가지 모두를 다 합니다. 왜? 와, 자기 스스로가 점술가에게 말을 들었을 때 어떤 얘기를 들었어요? 당신은 왕비가 될 사람이다. 그것이 곧 그 사람에게 희망을 만들었고, 그 사람은 그 끈 하나만 듣고 자기의 출신이 어떤 건지도 모르면서 그 사람은 그만큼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은 나중에 어떤 노력을 거쳐 거쳐 가느냐, 왕을 가까이 모시기 위해서, 왕을 만나기 위해서 자기가 바로 다이렉트로 갈 수 있는 거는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귀족하고 자기는 신분 유대를 만듭니다. 귀족에게. 그래서 그 귀족하고 가다 보니까 사교춤을 추고 파티를 하고 그렇게 어우러지고 그들과 정치의 얘기를 하고 그들과 논쟁을 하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당연히 왕의 눈에 들게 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왕의 애첩이 됩니다. 그래서 모든 국정을 논하거나 이 양반과 정치를 논하거나 어떤 것이 있을 때 이 여자를 거쳐갔어야 됐다. 자, 아비를 모르는 빈천한 여인이 끝까지 올라갔습니다. 자기가 오로지 점성술사에게 들었던 것은 중전이 될 수 있다, 왕비가 될 수 있었다라는 막연한 얘기 하나였습니다. 그 노력을 하는 걸 보면 과연 우리는 이 좋은 사주를 들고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 한 번쯤 반성을 해야 되지 않나 이래 싶습니다. 정말 기찬 사주들이 너무 많습니다. 사주를 보면 사주가 탐이 난다, 사주가 아깝다라는 아이들도 많이 보고 사주가 탐이 난다는 기주님들도 너무나 많이 봅니다. 그런데 사십이 넘으면 기주님들 포기하시고요. 아이고 제가 이 나이에 공부해가지고 뭐 하겠습니까 하시는 기주님들도 계시고, 이 나이에 제가 뭘 하겠습니까 라는 양반들도 계십니다. 우리는 곽안에 들 때까지, 죽어서 몇 동에 들어갈 때까지는 우리는 절대 포기하면 안 됩니다. 팔십이 돼도 우리는 포기하면 안 됩니다. 그거는 우리가 이집트의 저 클레오파트라를 보면 클레오파트라의 아름다움 때문에 그 사람의 과학과 그 사람의 수학적 논리가 전부 다 덮어졌다 이러시거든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클레오파트라의 코가 딱 오 도만 낮았어도 이 세계의 정변이 바뀌었을 것이다 라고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클레오파트라는 이쁜 거는 당연했지만 그 여자의 머리는 또 대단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여자가 수학과 과학자들도 그 머리를 따라가지 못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게 전부 다 덮여졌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과연 그게 복일까 화일까? 일부 개인들은 알고 있습니다. 클레오파트라에 대해서. 그래서 그 사람의 묻혔듯이 본인들의 좋은 사주는요 없어요. 좋은 사주는 정말 좋은 사주다라는 얘기를 들었거든. 그 엄마와 아빠가 어떤 노력을 할 것이며 좋은 사주다라는 이 사주를 만들어서 본인들이 어떤 노력을 했는가 먼저 물어보세요. 내가 과연 어떻게 왔고 어떻게 행하여 왔는가, 거기에 따라서 좋은 사주가 나쁜 사주가 되기도 하고 정말 나쁜 사주인데 저 위에 올라가는 잔이라는 이 애첩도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안 좋아해서 어 나는 사주가 좋대, 나는 괜찮대, 걱정하지 말래, 저한테 이런 안주의 말 들으시려고 하시면 저하고 착각이 나옵니다. 좋은 사주를 들었다. 거기서부터 본인들은요 적어도 취사에도 삼 년은 본인들 무지막지하게 하셔야 됩니다. 기도라는 것도 그렇거든요. 일 년 해가지고 답 나온다. 천만에 만만해. 우리가 속담에 뭐라고 나와요? 십 년 공부 도로아미타불 되죠. 십 년을 기도를 해도 딱 한순간에 도로아미타불이 됩니다. 하물며 우리가 꼴랑 삼 년 해놓고 일 년 해놓고 아무 일 없다, 사주가 승승장구한다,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지금 이십일 세기에 태어난 지금 이십일 세기에 태어난 이 십 대들 사주요, 전부 다 괜찮아요. 저는 볼 때는요. 부모를 능가하는 사주들이 진짜 많이 들어와요. 그런데 그 부모들은 내가 사는 게, 나도 직장생활하고 뭐 엄마는 뭐 대충 뭐 어디 가서 돈 몇 푼 한 달에 뭐 한 백만 원, 백오십만 원 벌고 있는데 뭐 아들에 대해서 어쩌고 저쩌고 이래 얘기를 하시거든요. 아니죠. 엄마 아빠 사주와 아이와 사주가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 지금 이십일 세기 이 아이들은요, 유전자가 우리보다 훨씬 나아요. 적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은 유전자가 업그레이드 돼서 태어났어요. 삼팔육하고 오팔육 컴퓨터하고 어떻게 달라요? 그거와 똑같은 것처럼 모든 사주들을 놓고 정말 괜찮은 사주다, 내 사주가 이렇다 하시면 그 양반처럼 정말 하나에서 열까지 본인이 다져 만들다 보면 어느 순간 나는 내가 원하는 그 자리에 올라가 있게 되더라 하는 게 이 사주 아닐까요? 그러니까 내가 향을 산, 우리가 종이에 있는 향내가 나고 고기를 산 종이에는 비린내가 난다, 그 표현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향을 산 종이에 또 고기를 사면 비린내가 또 나겠죠. 이제 갖추는 거는 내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그 사주를 갖추어서 완성도 있게 가면 충분히 사주는 변형을 가져서 틀어지게 돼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 아따, 자 어렵다.